안녕하세요. 쇼핑핫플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쇼핑을 위해 최고의 hot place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추천 순위는 쿠팡 리뷰를 참고해 선정되었으며 쇼핑핫플만의 신뢰성과 트렌디한 감각을 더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은 일 분 내외로 제작되었으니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이번에 소개할 제품들은 모두 쿠팡의 판매량과 사용자 평을 기반으로 신중하게 골라낸 상품들입니다. 가성비 좋고 트렌디한 제품들로 구성했으니 참고해보세요. 열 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칠 위부터 일 위까지 비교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 할인 혜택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쇼핑핫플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